끝까지 어떻게 침묵을 하시다가 가시는데 좀 고마우신 부분이 있으신가요?
<laughs> 이거 좀 빼. 좀 원래 보니까 좀 빼. 이건 이게 시동이 안 해서 그런데. 우리나라에서 그 외교에 아주 그 큰 공을 세우신 그 최규하 대통령께서 돌아가셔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참 애석하게 생각을 합니다.
최 전 대통령의 하야 과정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고 싶은 생각은 없으십니까?
네. 하야에 대해서는 뭐 설왕설래 말이 많습니다만 <clears throat> 12.6 사태 이후에 최규하 대통령께서는 그날부로 대통령 권한을 맡으시고 나는 합동수사본부장을 맡았어요. 약 한 10개월 정도 대통령 모셨습니다. 모셨는데 그 사이에 우리나라에 하도 어렵고 중요한 일들이 많으니까 수시로 대통령 가까이 불러서 내가 들어가서 지시를 받을 때도 있고 내가 가서 보고 드릴 때도 있고, 원래 보통 일반 그 장관들 같으면 대통령께 보고할 때는 반드시 그 비서가 배석을 해야 된다. 담당 비서가. 근데 합동수사본부장에 보고할 때는 대통령께서 배석을 하라고 그러면 배석하는 거고, 대통령께서 배석을 원하지 않으면 배석 안 하는 거 아니겠어요? <clears throat> 이런 것들이 이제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런 분이에요. 굉장히 아주 그 섬세하고 꼼꼼하기 때문에 모든 걸 기록으로 유지한다고 합니다. 기록으로. 비망록 형식이 되든 그 회고록 형식이 되든 간에 아마 이 세상에 그것이 발표가 안 되겠습니까? 발표가 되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을 아마 충분히 그 재료를 습득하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나는 여기 문상을 왔으니까 문상 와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 아니거든. 자, 고인에 대해.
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